음.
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계속 연애 얘기했는데 결혼 얘기 하나 여쭤볼게요.
네. 네.
그 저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점을 많이 봐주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러면 맨날 뭐 결혼운이 들었네, 뭐 언제 지나갔네 막 해요.
응, 응, 응,
근데 제가 연애를 안 했거든요, 그 나이 때.
응,
예를 들어서 25살 때 결혼운이 있었대요.
응,
25살 때 만난 여자가 없어요.
응, 응.
그럼 그게 틀린 건지 아니면 그때 잠깐 썸 타는 때가 그게 그건가? 이런 생각도 들고, 사람들마다 결혼운이 예를 들어서 뭐 1년에 아니 뭐 평생 뭐 3번이든 5번이든 정해져 있는지, 그리고 그게 진짜 마지막 결혼운이 지나가 버리면은 평생 <laughs> 결혼을 못 하는 건지 그런 게 좀 궁금해요.
좀 다 틀리죠. 응, 응. 결 못하는 건지.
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, 많이.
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예.
우리 이제 손님 중에도 걔가 지금 이제 올해 42이거든요.
예, 예.
근데 걔가 우리 집에 온 지가 한 7년 정도 됐어. 내가 이제 내림하고 온 뒤부터 계속 왔던 친구니까. 근데 여자는 수없이 많았어요. 노골적으로 진짜 많았는데 중요한 건 그건 같아요. 너무 많았는데 시기를 계속 놓치는 거예요. 한 여자도 들어왔다가 이제 식구들의 반대 뭐가 있기 때문에 계속 놓치는 경우가 두 번 정도 있었어요.
아, 음,
그리고 나서 내가 그때만 해도 다른 여자 결혼한다 했을 때 뭐냐, 나는 뭐라냐, 너는 아직 때가 아니고 그 여자는 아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친구가 어쨌든 간에 그 친구가 성당 다니면 저희 집에 안 왔어요.
아,
그러고 나서 그 여자랑 딱 끝나고 나서 저 집에 왔을 때 내가 그러니까 누나 말대로 그 여자랑 끝났어 그러더라고.
예,
그래서 다시 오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잘 다니고 있는데 작년부터 제가 그랬어요.
예,
결혼이 들어왔다.
아, 예,
요번에 놓치면 너 50 넘어야 돼. 진짜 그랬어요. 근데 얘가 그러면서 계속 이제는 소개도 받고 막 그런 거예요.
예,
근데 얘가 약간 통통해.
예.
근데 얼굴도 막 이렇게 잘생긴 얼굴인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. 소개를 많이 해줘. 신기하게.
주위에서.
어.
뭐 그걸 받아 먹어야 되는 거네.
그렇죠. 그래서 내가 뭐라냐면 무조건 소개를 다 받아라.
음.
너가 결혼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사람 중에 너가 운이 되면 분명히 결혼을 할 거다. 그러더니 하루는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이렇게 뭐 요구르트나 뭐 그런 분이 오셔가지고 막 얘기하더래. 어, 총각 장가 안 갔어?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래요. 그랬더니 안 갔어. 그러니까. 그러더니 그분이 그러면은 한번 선 볼래요? 이렇게 해서
요구르트 파는 아줌마가 선을 받아준다고요? 중매를 해?
중매를 해주는 거.
자, 골 때리네.
그러더니 그냥 했대요.
예, 예.
우연찮게 했대. 그러더니 그분하고 결혼 이번에 해요.
만나요? 아, 결혼해요?
어.
지나가는 요구르트 아줌마가 중매 서준 거예요?
아, 그것도 사돈이야. 사돈.
와, 사돈이 뭐예요?
<laughs> 사돈.
아니, 뭐, 아니, 누가 사돈이야?
나랑, 그러니까 만약에 요구르트 아줌마의 사돈.
그냥 지나가다 본 총각한테 자기 사돈을
소개해 준 거죠. 근데 그 사무실에 이제 항상 자리 있고 말도 잘하고 말이 되게 잘해요.
대박이다.
그더니 그렇게 소개를 해줘서 올 초에 그분하고 만났는데 어쨌든 결혼, 예.
결혼한대요?
이게 그러면은 보통 점 보러 가면 너 내년에 잘 돼 이러면 아, 나 내년에 잘 되네 이러고 집에 쳐 누워만 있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막 안 되잖아요.
안 되죠. 당연히 안 되죠.
그러니까 결혼운도 들어왔다고 하면은 그 막 여자도 많이 만나봐야 되고 소개팅도 하고 자기가 대시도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네요.
돌아다녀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. 예, 예. 그러면요. 당연하죠.
그냥 결혼운 들어왔다고 여자가 알아서 와가지고는 어 저랑 만나세요 이건 아닌 거네.
아, 절대 안 돼요. 그러면요.
어,
그래야지만 내가 결혼을 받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. 가만히 있다가 누가 결혼이 들어왔다 그래서 나 가만히 집에 박혀 있으면 누가 알아서 소개를 해주고 누가 해요. 그러니까 결혼이 들어왔을 때에는 열심히 여자도 만나보고 다 해야 돼요.
무슨 얘기인지 알겠다.
그래야지 내 여자가 아니면은 금세 헤어질 거고 내 여자면은 계속 간다는 거죠. 그래서 결혼이 들어왔을 때는 부지런히 돌아다녀라. 예.
부지런히 돌아다니라.
그러면요. 예.
알겠습니다.
네.
좋은 말씀 오늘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 감사합니다.